안녕하세요, 구루 여러분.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부활절, 아니 추수감사절 보내셨길 바라요. 추수감사절 연휴 동안 시장은 매우 조용했습니다. 음, 시장에서 움직임이나 거래량이 별로 없네요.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알트코인 거래가 위험한데 거래량 없이는 지지선이 없어서 급락할 수 있어요. 저는 주로 비트코인에 투자 중입니다. 제가 할 거는 비트코인 거래 몇 개와 구글 포지션을 열어두고 있어요. 그게 전부예요. 톤도 좀 있어요. 아, 죄송해요. 톤과 알트코인, 시드 투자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다시 큰 포지션으로 들어가고 싶은 건 비트코인, 테슬라, 구글, 엔비디아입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과매도 상태가 되면 다시 매수하려고 합니다. 이제 기술적 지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테슬라, 엔비디아, 이더리움을 다룰게요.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요청사항 있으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 덕에 돈 벌면 소셜 마케터 고용해서 평화, 반전, 자연보호 메시지 전파해주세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꽤 평평하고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알트코인들이 약해 보여서 유니스왑 포지션을 일부 정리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 구십천칠백. 주간 stochastic에서는 매우 과매도 상태입니다. 보통 이때가 매수할 시기죠. 특히 여기서 이중 바닥이 형성된다면요. 여기 보시면 아래 stochastic이 점선 아래로 과매도 됐을 때 매수 타이밍입니다. 음, 사월 관세 하락 때 점선 아래로 내려가면 매수할 때예요. 이월에 사 년 구월, 시월에 점선 아래는 매수 시기였어요. 그리고 이게 매우 일반적인 패턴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은 stochastic에서의 이중 바닥입니다. 가장 안전한 거래 지점은 여전히 에이디케이에서 시작해 손절매 칠십팔 케이로 설정하고 다시 올라갈 때까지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레버리지 없이 이천 달러로 비트코인당 오만 달러를 벌 수 있는 스물다섯 배의 리스크 대비 보상입니다. 십 배 레버리지면 오십만 달러가 됩니다. 이거는 오십만 달러예요. 그게 거래하기 가장 좋은 지점입니다. 암호화폐 그룹의 비트코인 지표봇은 아직 매수 신호를 보내지 않았어요. 달러에서 매도 신호를 보냈고 에서 매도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아직 매수 신호는 없습니다. 비트코인 지표 구루봇도 레드 셀에서 매수 신호를 보내지 않았어요. 일봉 차트로 가까이 보겠습니다. stochastic이 큰 반등 없이 거의 과매수 상태인데 이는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stochastic이 큰 반등 없이 거의 과매수 상태입니다. 까지 올랐다가 구십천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stochastic이 반등 없이 거의 과매수 상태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약세라는 의미입니다. 비트코인이 거의 십삼천 달러 정도 반등했지만 점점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비트코인 지표가 일봉 기준으로 매수 신호를 보냈어요. 네 시간 stochastic 지표에서는 다시 과매도 상태입니다. 음, 구십삼까지 올라갔었죠. 주간 지지선이 팔십육 케이 부근에서 형성되는 걸 볼 수 있어서 저는 그 주간 지지선에서 트레이드 할 거예요. K 진입하고 손절은 팔십오 케이, 목표가는 백삼십 케이로 잡을 거예요. 리스크 대비 리워드가 스물두 배, 천구백 투자해서 사십삼 천 벌 수 있어요. 이것도 가능한 트레이드예요. 회색 선이 시작점인 팔십육 초 구백인 걸 볼 수 있어요. 손절선은 빨간 선인 팔십오 케이 지점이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역대 최고가 지점이에요. 솔직히 그렇게 좋은 반등은 아니네요. 좀 약해 보이는데요. 흠. 보통은 반등할 때 이중 바닥이 나오는데요. 공포 심리로 인한 매도가 많았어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팔십육 케이, 팔십칠 케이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제 비트코인 평균 트레이드는 현재 오천육백 이익 상태예요. 에 진입했으니 제 비트코인 평균 진입가는 팔십칠이에요. 흠. V자 반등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네요. 추가 매수 주문도 있어요. 팔십삼, 팔십, 칠십사에 매수 주문을 넣어뒀어요. 총시가총액을 살펴보고 그것이 무엇을 말해주는지 알아봅시다. 무슨 의미인지 봅시다. 네 시간 차트는 V자형 회복처럼 보이네요. 이 두 거래가 제가 비트코인에서 할 거래입니다. 총시가총액은 제가 경고했던 상승 쐐기 패턴을 완성했어요. 예상대로 진행됐습니다. 모든 암호화폐의 총시가총액에 큰 상승 쐐기가 있었어요. 암호화폐가 사조 달러였을 때 경고했고 예측한 대로 추세선까지 떨어졌어요. 말 그대로 추세선에 닿았습니다. 기억하시면 이 상승 쐐기와 추세선을 미리 그렸고 실제로 내려와 닿아 완벽하게 진행됐어요. 주간 차트에서는 이제 과매도 상태라 알트코인이나 암호화폐를 많이 팔 때가 아닙니다. 전에 말했듯이 스토캐스틱이 과매도일 때는 보통 매수할 시점입니다. 그래서 결국 조정이 왔습니다. 흠. 자, 이더리움을 살펴봅시다. 이더리움 이구구구도 주요 지지 구간인 이천육백까지 내려갔고 그곳이 제가 주요 지지선에서 거래할 지점입니다. 이더리움은 쉽게 이천육백까지 급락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에서 제가 할 거래입니다. 위험 대비 보상 비율이 열세 배로 꽤 좋은 수치죠. 그리고 주간 차트에서는 과매도 상태입니다. 유니스왑 포지션 일부를 정리했습니다. 왜냐고요? 보시다시피 주요 지지선은 삼 점 칠십 달러이고 두 번째 지지선은 오 번 육 달러에 있습니다. 음, 이번 조정 이후에는 큰 반등이 없었어요. 보시다시피 우리는 유니스왑 프로토콜이 토큰을 환매할 거라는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가격이 세 달러에서 십 달러로 급등했다가 다시 여섯 달러로 떨어졌죠. 저는 사 점 칠십 달러와 삼 점 칠십 달러에 매수 주문을 넣었습니다. 유니에는 삼 점 삼십 달러, 음, 삼 점 삼십 달러와 이 점 삼십 달러예요. 달러에도 하나 넣겠습니다. 유니 사 점 칠십 달러에 매수 주문을 넣겠습니다. 열어둔 포지션의 일부를 정리했습니다. 달러요. K 매수합시다. 알트코인들이 좀 약해 보여서 소량만 매수할 생각이에요. 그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유니스왑 포지션 일부를 정리했어요. 제 톤 포지션은 천팔백 퍼센트 올랐어요. 어제 조정 전에는 삼천, 사천 퍼센트 올랐었고 유니 포지션을 줄였습니다. 약간 하락했거든요. 자, 이제 조정 시 매수하고 싶은 엔비디아와 테슬라를 살펴봅시다. 주간 차트에서 엔비디아의 상승 쐐기 패턴이 명확히 보입니다. 제 목표가는 백삼십오 달러와 백십오 달러예요. 달러까지 내려가진 않을 것 같지만 가능성은 있어요. 구 달러도 작은 지지선이에요. 매수 주문은 연간 지지선인 백삼십오 달러와 백십오 달러에 넣을 계획이에요. 이 상승 쐐기는 비트코인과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본 패턴과 같아요. 테슬라는 사십, 삼십 달러를 보죠. 채널 하단, 테슬라의 채널 하단을 보면 주요 지지선은 이백구십이고 작은 지지선은 삼백오십팔, 주요 지지선은 이백십오입니다. 그래서 이백구십이 제 실제 목표입니다. 테슬라를 샀을 때 백십육 퍼센트 수익을 냈고 그 후 약 십구 퍼센트 하락했다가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익을 확정했습니다. 주간 차트에서는 약간 bull flag 패턴처럼 보입니다. 일간 차트에서는 연간 지지선에서 double bottom, 여기 삼백팔십사에서 double bottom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지선은 삼백오십팔과 이백구십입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하기 전에 이 주요 지지선까지 기다릴 겁니다. 음, 이게 제 업데이트입니다. 비트코인 거래도 열어놨고 매수 주문도 있고 그리고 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테슬라, 엔비디아의 재진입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어요. 텔레그램에는 이백이십이 명이 온라인 상태입니다. 여기서 함께 토론하고 수익, 잠재적 기회, 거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대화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음, 링크는 영상 아래쪽에 있습니다. 음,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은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인데 팀이 월요일까지 코드를 작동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았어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로 강의와 봇 사십 퍼센트 할인, 모든 링크는 아래에 있어요. 제가 거래하는 주요 거래소 바이빗은 육만 달러 보너스가 있어요. 아래에서 볼 수 있듯이 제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거래하는 곳으로 유동성이 좋고 수수료가 낮아요. Weex는 전 세계에서 이용 가능한 거래소로 가입 시 이백 달러 보너스가 있어요. 텔레그램에서 제임스와 함께 하실 수 있고 강의는 제임스 크립토구루 닷컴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에요. 제 학생들의 댓글과 그들의 수익 성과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서 대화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X의 유니 포지션을 종료하고 규모를 줄였다고 게시했어요. 여기서 주요 지지선에 매수 주문을 넣고 유니 포지션을 줄였어요. 이건 제가 어제 올린 게시물이에요. 직접 확인해 보셔도 좋지만 요점은 모든 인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동일한 디엔에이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당신의 심장, 간, 신장, 뇌는 다른 모든 인간과 같은 청사진으로 만들어졌어요. 흑인의 심장은 백인의 가슴에서도 뛸 수 있어요. 백인의 심장이 아시아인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인종은 장기에 존재하지 않고 오직 당신 머릿속에만 존재해요. 이식, 장기 이식, 그리고 유전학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관한 과학적 근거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 인종차별주의자가 되지 마세요. 여러분은 형제자매이자 친구예요. 댓글에 더 많은 분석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 멋진 영상 정말 고맙습니다. 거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워렌 버핏부터 이더리움까지 모든 것을 배우세요. 워렌 버핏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세요. 이게 제가 시장에 대해 전하는 최신 소식이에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아름다운 하루, 아름다운 주말 보내세요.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하세요. 제 덕에 돈을 벌었다면 소셜미디어의 평화, 반전, 자연보호 메시지를 전하고 인종차별에 맞서 싸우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모두 친구이자 형제자매예요. 증오 속에 살지, 행복 속에 살지는 당신의 선택이에요. 결정은 당신에게 달렸어요. 행복한 사람, 슬픈 사람, 같은 세상이에요. 선택은 당신의 몫이에요. 모두 사랑해요. 멋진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